성공이 가장 많은 입찰자에게 주어지는 이 세상에서 아직도 원천적인 재능을 길러내는 것을 믿는 사람들이 있다. 그중 한 명이 바로 유명한 가수인 김호중이다. 전례 없는 결정으로 김호중은 11세의 천재 가수인 비애가 최고 수준의 음악 교육을 받을 수 있도록 결정했다. 비애의 진행을 방해할 수 있는 재정적 제약을 이해하며 김호중은 그녀에게 가치가 약 2억 원에 이르는 음악과정 장학금을 관대하게 기부했다. 이 결정은 단지 젊은 재능에 대한 투자가 아니라 그녀의 잠재력에 대한 인식과 신뢰를 보여준다. 김호중이 비애의 노래를 처음 들었을 때 그는 매료되었다. 그는 비애의 음악적 능력에서 드문드문하고 아름다운 우수성을 발견했다. 김호중은 그녀의 재능을 단순히 인정하는 것이 아니라 그녀가 지원과 발전을 받아야 한다고 믿었다. 이런 믿음이 그의 장학금 제공 결정을 이끌었다. 그의 희망은 적절한 지도와 교육의 성공을 뛰어넘어 그녀의 가치와 재능을 세계에 증명하게 될 것이다. 김호중은 단지 그녀의 원천적인 재능 이상으로 비애의 능력이 그녀와 같은 연령의 다른 아티스트들에 비해 월등히 우수하다고 확신했다. 그는 그녀가 자원 부족 때문에 단순히 경쟁에서 제외되는 것이 불공평하다고 느꼈다. 그의 투자는 그의 믿음과 그녀의 능력 및 잠재력에 대한 증언이다. 김호중은 비애가 특히 K-트롯 장르에서 미래의 국제음악 마케팅 프로젝트의 핵심 인물이 될 것이라고 확신하고 있다. 그의 투자와 신뢰는 YG 엔터테인먼트가 젊은 재능을 발견하고 개발하는 데 대한 약속을 상징한다. 그러나 김호중과 YG 엔터테인먼트의 노력은 단지 비애에게 장학금을 제공하는 것 이상이다. 재정 지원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을 수도 있음을 이해하며 김호중과 YG 엔터테인먼트는 비애에게 진로 지도도 제공한다. 그들은 단순히 멘토 이상이 되려고 한다. 준비된 동반자가 되려고 한다. 음악에 대한 전문 교육과 함께 김호중은 비애의 예술, 이미지, 공개관계를 지도하고 맞춤형 계획을 세우려고 한다. 이 종합적인 접근법은 YG가 단지 비애의 능력에 특별히 주의를 기울이고 발전시키는 것뿐만 아니라 그녀의 외모와 아티스트 스타일에도 주의를 기울이고 있다는 것을 보여준다. 김호중과 YG 엔터테인먼트는 항상 젊은 재능을 돕고 발전시키는 데 대한 임무를 가지고 있었다. 그들은 엔터테인먼트 산업에서 품질과 헌신에 대한 높은 기준을 설정했다. 그들의 비애에 대한 지원은 개인의 성장에 대한 기여뿐만 아니라 한국 음악 산업의 예술과 재능